아니 그냥 적당히 남미새가 아니라 그냥 미친 남미새가 그냥 개 많았어. 한 번이라도 좋아한다 말은 할 수 있잖아. 난 그냥 정말 친한 동생이었구나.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심리야 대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진짜 너무 오랜만에 마라탕이 땡기는 거예요. 마라탕 안 먹은 지 진짜 몇 개월 된 것 같은데? 오늘은 식단이고 나발이고 일단 난 이걸 오늘 먹어야겠어. 먹는 김에 또 재밌는 썰을 풀면서 먹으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먹어. 와 진짜 마라탕 개오랜만에 먹네. 음, 전 얼얼하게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오, 너무 많이 넣었나? 아 맞아, 이거지. 오늘 무슨 썰을 풀 거냐면요 여러분, 제가 중학교 때, 중학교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삼 년을 짝사랑한 오빠가 있었거든요. 가장 순수하게 그렇게 오래 좋아했던 것 같은데 꿔바로우도 시킴. 음. 와, 너무 맛있, 너무 맛있는데? 어, 죄송해요. 먹는데 지금 정신이 팔렸어. 와! 그 오빠는 제가 한 중이? 중삼? 이때부터 삼 년 동안 짝사랑을 했어요. 무려 삼 년 동안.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어쩌면은 그 감정이 좋아하는 감정이 아니라 존경이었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게 어떤 오빠였냐면요. 우선 제가 어렸을 때는 교회를 다녔었거든요. 그 오빠는 바로 교회 오빠였어요. 진짜 끼도 많고 재밌고 착하고 진짜 저 포함해서 한 진짜 세네 명은 좋아하고 있었을걸요? 뭔 느낌인 줄 알죠? 그런 교회 오빠였어요. 제가 그 오빠를 좋아했던 이유를 생각을 해보자면은 저는 저희 아빠 같은 사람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나한테 아빠 같은 사람이 아니라 진짜 우리 아빠 같은 사람이 좋아요, 저는. 근데 정말 그 오빠가 우리 아빠랑 생긴 것도 비슷했고 하는 행동이나 성격이나 이런 게 다 너무 우리 아빠랑 너무 비슷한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그 오빠를 좀 오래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가 이거는 릴스에서 한번 썰을 풀었었거든요. 제가 우산이 없어가지고 그 오빠랑 같이 우산을 쓰고 같은 동네니까 교회 끝나고 이렇게 걸어갔었어요. 비 오는 날 이렇게 걸어갔었어요. 근데 저는 향으로 사람을 진짜 많이 기억하거든요. 시각과 청각보다도 정말 후각의 기억이 오래 남고 너무 강력해서 저는 향으로 되게 사람도 많이 기억하고 향에 되게 민감한 편인데, 그때 그 비 오는 날 났던 그 향수 냄새가 항상 그 오빠한테 뭔가 그렇게 우디향 계열의 달달하면서도 또 되게 고급진데 또 편안한 그런 냄새가 났어요. 그래서 제가 릴스에도 썰을 간략하게 풀었는데 그 오빠에 대한 마음을 접고 나서도 이 냄새가 나면은 자꾸 생각이 나고 미쳐버리겠는 거지 그냥. 근데 제가 릴스에서 소개한 향수가 바로 요 향수입니다. 진짜 제가 처음 맡고 그 오빠 향이랑 똑같아서 너무 놀랐거든요. 근데 그 오빠 되게 순박하게 생긴 오빠였거든요. 진짜 진짜 착하게 생긴 오빠였어. 정말 시골 감자 같은 그런 상이었는데 이런 향이 항상 나는 오빠였어서 진짜 묘했어. 어쨌든 제가 지금 밥을 먹고 있어서 지금 뿌리진 않을 건데 이따 나가기 전에 뿌릴 거거든요. 요즘 제가 이 향수를 맨날 뿌리고 다녀요. 계절 상관없이 막 너무 무겁지도 너무 가볍지도 않아가지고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 뿌려도 괜찮고, 그리고 이제는 이렇게 썰도 풀고 향수 냄새를 맡아도 괜찮아질 만큼 그 오빠에 대한 생각이 이제 사라졌잖아요, 많이. 아무리 그 예전에 삼 년 동안 순수하게 좋아했다고 하더라도 시간은 다 해결해주니까. 어쨌든 그래서 요즘 제가 이거를 너무너무 많이 뿌리고 다니거든요. 어쨌든 다시 얘기로 돌아가서 제가 말씀드린 이유들로 그 오빠가 되게 좀 제 머릿속에 오래 남았고 그렇게 삼 년 동안이나 좋아했었는데 교회에 새로운 언니가 온 거예요. 약간 교회를 다녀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제 새로운 사람이 오면은 엄청 환영해주고 막 엄청 예뻐해주고 이런 뭔 느낌인 줄 아시죠? 막 다 같이 축복해주고 막 이런 느낌 뭔 느낌인 줄 아시죠? 그래서 그 언니도 이제 교회에 새로 들어와서 모든 사랑을 한가득 받았어요. 그리고 저랑도 당연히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엄청 친해진 거예요. 그래서 언니랑 어느 날은 얘기를 하다가 제가 그 오빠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말을 했어요. 나 사실 땡땡 오빠 좋아해. 땡땡 오빠 얼마 동안 지금 좋아하고 있어. 좋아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언니가 아 그래? 이러면서 음 막 이러면서 그냥 반응해주다가 그러고 나서 그 다음 주부터 갑자기 그 언니랑 그 오빠랑 급속도로 엄청나게 친해진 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막 둘이 계속 장난치고 있고 막 둘이 막 까르까르 웃고 막 너무 친해진 게 보이는 거예요. 한 번에. 아닐 거라 생각했어. 뭔가 쎄한 예감이 들었지만 그래도 아이 그래도 나랑 친한 언니인데 어떻게 그렇겠어. 근데 진짜 우리 교회에 남미새가 진짜 많았어. 아니 그냥 적당히 남미새가 아니라 그냥 미친 남미새가 그냥 개 많았어 그냥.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그 언니랑 또 한 명 다른 언니 더 있었는데 누굴 좋아한다 말했다 하면은 바로 걔한테 가서 꼬리를 쳐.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심리야 대체? 나는 정말 모르겠어. 누가 나 누구누구 좋아해 이렇게 말을 하면은 갑자기 가서 꼬리를 쳐. 음. 어쨌든 그 언니랑 그 오빠랑 갑자기 다음날 엄청나게 급속도로 친해진 거예요. 근데 나는 모르지. 그 언니도 원래 그 오빠한테 마음이 좀 있었는데 내가 말하고 아 경쟁자가 생긴 걸 보니까 빨리 자기가 가져가야겠다 라고 생각을 한 걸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진짜 개 미친 남미새일 수도 있는 거고. 저는 몰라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다음날부터 둘이 개친하게 지내는 거야. 근데 저는 어차피 그 오빠랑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내가 좋아하는 거를 솔직히 사람이 매주 만나는데 이, 삼 년을 그렇게 좋아해?
그럼 티가 안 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심지어 어렸는데 당연히 티나지. 그리고 그 오빠도 그걸 알았을 거야. 근데도 뭔가 내가 그 오빠 행동에 의미부여를 해가지고 뭐 같이 우산 쓰고 다니고 뭐 잠깐 디엠하고 약간 이런 것들 내가 의미부여해가지고 어 우리 가능성 있나? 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도 있었지만은 알고 있었어. 원래 그 오빠는 누구한테든 그렇게 다 친절하고 누구한테든 그렇게 다정한 사람이고 나랑은 못 이루어진다는 거를 이미 알고 있었어. 그리고 저는 그 언니가 막 이제 그 오빠를 이제 꼬시려고 막 이렇게 이렇게 친하게 지낸다고 해서 내가 저 여우 같은 년이 이러면서 내가 먼저 좋아했는데 그 오빠를 꼬시고 그 언니를 이길 자신도 없었어. 그래서 나는 그렇게 어렸고 너무 짜증나는 거야. 자격지심 느껴지고. 근데 어떡해. 내가 그 언니를 이길 만한 능력은 없는데. 그리고 내가 아무리 그 언니보다 예쁘고 잘나고 뭐 돈 많고 어쩌고 저쩌고 해도 결국엔 그 오빠의 마음이 중요한 거니까. 그렇게 멀리서만 지켜봤어요. 그 둘이 친해지는 과정을. 그렇게 과정을 지켜보면서 저도 서서히 서서히 그냥 마음을 계속 접었던 것 같아요. 결국에 그 언니랑 그 오빠랑 사귀었어요. 이게 언제였는지 기억이 안 나. 제가 교회를 그만 다니고 나서였는지 아니면 그때쯤이었는지, 근데 어쨌든 사귀게 됐어. 한 번은 막 그 언니랑 싸운 적도 있었거든요. 저도 이제 속상하니까 친한 친구들한테 가가지고 말을 한 거죠. 내가 이렇게 말을 하고 나서부터 이 언니랑 그 오빠랑 갑자기 너무 친해졌다 이러면서 얘기를 했는데 또 그 중에 한 명이 그걸 쪼르르 가서 그 언니한테 말한 거야. 그래가지고 막 그 언니가 나를 어디 카페로 불러내가지고 막 그때가 크리스마스였나? 크리스마스 이브였나? 이랬을 거야. 그래서 나는 다른 사람들이랑 놀고 있고 그 언니도 다른 사람들이랑 놀고 있는데 그 노는 와중에 내 얘기를 들었나 봐. 그래서 전화로 지금 여기로 와라 해가지고 나 이제 언니들한테 그때 진짜 개쫄보였거든요. 지금도 개쫄보인데 그땐 진짜 개쫄보였어. 뭐가 그렇게 두려웠을까요? 진짜 개쫄보여가지고 언니 나 어떡해 이러면서 막 같이 있는 친구 나 어떡해 막 이러면서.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약간 이게 좀 되게 진격거 같달까? <laughs> 그때 당시에 이제 나랑 조금 친했던 언니들이 기가 개센 언니들이었어. 근데 진짜 기가 센 만큼 저랑도 예전에 앙숙이었던 사이였던 언니들이었는데 또 다시 친해지고 또 싸우고 여기랑 친해졌다 싸우고, 아 그냥 완전 이상했어 그때는. 야 그냥 가. 뭐가 어때? 우리가 가서 말해주겠다 해가지고 이제 갔는데 언니들이 야 근데 아무리 그래도 네가 지금 화가 나는 게 있으면 개인적으로 말해야지, 이렇게 네 친구들이랑 있고 얘도 우리랑 했는데 이렇게 카풀을 불러내는 게 말이 되는 거냐, 개인적인 얘기 니네 둘이 할 니네 둘이 해. 막 언니들이 얘기해가지고 이제 빠져나오고 약간 막 이런 일들도 있었고, 아 진짜 개유치했네. 그렇게 어렸을 때 진짜 너무 유치했다. 그래서 저는 정말 그 언니를 너무 싫었어요. 너무 미웠고 뭐 그 언니도 그 오빠를 좋아하고 있었다면 나는 할 말이 없어. 그리고 그 언니 능력으로 그 언니가 꼬셨으니까 사실 난 진짜 아무 할 말이 없는데 그냥 내 감정은 너무 이 언니가 너무 싫은 거야. 이 오빠를 좋아하는 마음보다도 이 언니가 진짜 너무 미운 거예요. 난 그냥 정말 친한 동생이었구나. 그러고 나서 이제 저도 교회를 안 다니면서 당연히 마음은 없어졌죠. 생각도 안 날 만큼 자연스럽게 없어졌는데 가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 오빠한테 삼 년 동안 좋아하면서 물론 좋아하는 티는 어느 정도 냈고 그 오빠도 알았었겠지만 내가 직접적으로 이 오빠한테 좋아한다라고 고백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때는 뭐가 그렇게 두려웠다고. 그냥 한 번만 좋아한다고 해볼걸. 어차피 까일 것도 알았더라면 더더욱 한 번만 그냥 좋아했을 때, 물론 여자친구 있는 상태에서 말고 그냥 나 혼자 좋아했었을 때 한 번이라도 좋아한다 말은 할 수 있잖아. 그땐 뭐가 그렇게 어려웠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그때 이후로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좋아해 좋아해 이렇게 하는 게 더 커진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그 언니랑 그 오빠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군대도 기다리고 얼마 됐더라? 거의 한 삼, 사 년? 사, 오 년 사귀었나? 어쨌든 지금까지 사귀고 있어요. 오늘 준비한 썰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제 나가봐야 되거든요. 저는 이제 나갈 건데요. 제가 아까 소개해드린 요 향수 올리브영에 팔거든요. 그리고 유월 육일까지는 지금 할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기억에 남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은 한번 뿌려보세요. 올리브영 가서 딱 시향해보시면 진짜 마음에 드실 거예요. 음. 오늘도 봐줘서 고마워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